쉽다, 재미있다, 어라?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간다. YTN 라디오 생생경제.
오늘 가장 뜨거운 경제 뉴스를 제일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중국 시장이 삼 일 열리면 심약자는 주식 거래를 하지 말라는 블룸버그의 경고가 괜한 게 아니었습니다. 중국 증시가 춘절 연휴가 끝나고 나서 처음 개장한 오늘 전례 없는 수준으로 폭락했는데요. 어, 관련된 이야기 미중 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 나눠볼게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 겁이 괜한 게 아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예, 어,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그 급락을 했는데요. 어, 아무래도 그 현재 그 금융시장의 쇼크가 계속이 되고 있고요.
네.
또 위엔화도 일 달러에 칠 위엔 가까이 어, 절하되기도 했습니다. 뭐 중국 정부는 시장에 이백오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고요.
어, 네네.
또 천문학적인 유동성 공급뿐만 아니라 공매도 금지 지시 그리고 연기금을 동원한 주식을 매수하고 있긴 하지만 뭐 증권시장의 패닉 현상은 어, 좀 그 잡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네. 자, 오늘 상황을 요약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조금 자세히 여쭤볼게요. 자, 중국의 대표 지수가 두 개인가 봐요. 그렇죠? 상하이 종합지수랑 선전성 분지수? 뭐 이렇게 들으면 되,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예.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지금 하락을 한 겁니까?
네, 그 오늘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내외로 떨어졌는데요. 이는 그 과거 그 기록적인 수준의 그 하락으로 보시면 맞을 것으로 보여지고 제가 기억하는 한도에서는 팔 퍼센트가 하루에 빠진 적은 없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음. 네. 아, 그렇습니까?
아, 특히 지금 중요한 점은, 어, 중국 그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국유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상장이 되고 있는데요. 아, 팔 퍼센트가 빠졌다는 것은 앞으로, 아, 중국 기업들 특히 국유기업을 중심으로 해서는 공급망이 훼손이 되고요.
음.
아, 이번 사태로 인해서 자금 부족난에 빠질 것으로 시장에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와 관련된 차이나 쇼크를 우리가 좀 주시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음, 아, 이런 적이 없었다.
예.
굉장히 상황이 심각한 거네요. 아시아 다른 증시는 그럼 좀 어땠습니까? 괜찮았습니까?
네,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전에 상, 저기 거래가 됐기 때문에요. 이에 대한 충격을 어느 정도 만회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음, 네.
하지만 일주일 동안에 아시아 증시들은 대부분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충분히 시간, 아, 저, 주가 조정을 받았고요. 또 기간 조정을 받았다는 점에서는 아, 이 오늘, 어, 중국발 쇼크에서는 좀 자유스러워진 점은 인정을 하겠지만 앞으로 중국 쇼크가 좀 더 길어진다면은 우리 증시를 비롯해서 글로벌 증시의 변동성 확대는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아, 네.
길어지겠죠. 지금 상황이. 지금 신종 코로나 사태가 뭐 확산이 되는 상황이지 지금 수습되는 국면은 아니니까요.
네, 더블유에이치오라든지 그 다양한 그 면역센터 같은 경우에 예측한 바에 따르면은 사스 같은 경우에 발생과 소멸까지 팔 개월 정도가 걸렸는데요.
음.
이번에도 이 같은 모델을 적용한다면은 앞으로 사월과 오월에 환자 수가 절정을 지나면서 오월, 유월 달 넘어서부터는 이제 진정 단계에 들어갈 걸로 보여지는데요.
네. 음.
당장 이, 삼월 달까지는 뭐 세계적으로 확산, 분산기에 들어간다는 점에서는 심리적 고-, 어, 공황 그리고 저 패닉 현상들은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렇죠. 음, 음. 자, 어, 전문가인 우리 조용찬 소장님도 이런 경우를 처음 봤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렇게 떨어진 원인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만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떨어졌으면 좀 다른 원인도 있습니까? 좀 해석을 달리할 수 있습니까?
아무래도 공포 심리가 많은 영향을 끼치긴 했지만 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보면요.
음.
앞으로 중국 수요가 감소한다는데 기업들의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겁니다. 뭐 사람 간 감염이 어, 줄었기 때문에 외출을 삼갈 것이고요. 어, 정부도 교통 통제뿐만 아니라 어, 소매 판매도 계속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여행이라든지 관광 수요로 감소로 인해서 내수가 위축이 불, 어, 불가피합니다.
네.
중국 인들의 해외여행은 일억 오천만 명 정도가 되고요.
네.
뭐 약 삼천억 달러를 쓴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올해 칠백만의 유커 방한을 예상했는데 이게 차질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고요.
음.
두 번째는 중국의 공급 혼란에 따른 세계적인 그 생산 쇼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음.
우한을 중심으로 한 허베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중국 제조 이공이오의 핵심 도시인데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산업의 메카로 우리나라 기업들도 여기에 활발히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에 따른 공급망 훼손이 기업 매출뿐만 아니라 순이익 악화에도 직접적인 원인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음. 그러니까 관광 같은 중국 수요 자체가 감소될 것이고 그리고 중국 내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면서 공급망이 훼손되는 이 영향력이 엄청나겠죠. 저희도 생생경제도 지난주에 그 우한 내에 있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엘지 쪽이나 그쪽 계속 연락을 저희도 좀 한번 해봤었거든요. 상황들이 좀 넉넉지 않은 거를 좀 알 수 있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우리 시장 영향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나마 중국 폭풍에 비해서는 선방하고 있다라는 해석이 있던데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
네, 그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이제 경제 지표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 사스 당시와 현재 중국 경제를 비교해 보면은 우리가 받을 충격을 충분히 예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천삼 년에 비해서 중국의 지디피는 아홉 배나 증가했고요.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 현재는 네 배 정도 올라온 세계 점유율이 무려 십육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음.
이 때문에 앞으로 글로벌 수요도 감소할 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위축이 되면은, 아, 당장 상품 시장이죠. 뭐 구리라든지, 어, 그리고 석유 같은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해운 조선 업종에도 악영향 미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유, 네.
특히 다른 거는 다국적 기업들의 부품 조달처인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저렴하게 생산해 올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열다섯 개 도시가 봉쇄가 아직 덜 풀려지고 있는 상태고요. 교통 통제가 계속이 진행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품 공급선을 바꾸는 데 따른 혼란을 피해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더욱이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패닉에 빠졌는데요. 국가 위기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보여준, 어, 개방적이지 못하고 투명하지 못하고 책임 있는 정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로 중국 기업들도 엑소더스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아, 네.
이렇게 되면 중국과 관련해서는 뭐 일 대일로 중국 제조 이공이오 중국의 꿈을 주창해왔는데, 아, 이게 다 사라지면서 중진국 함정에 빠지면서 중간 소득 국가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아, 우리 경제의 앞으로 성장 동력을, 아, 다른데 어떤 곳에서 찾아야 되는지를 고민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중국 경제 의존도가 우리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렇게 중국 경제 자체가 휘, 휘청거리면 우리로서는 정말 방법이 없겠네요. 특히 지금 가장 뼈아픈 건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해운 조선업 이야기 하셨는데 안 그래도 어려운데요. 큰일입니다. 정말 걱정인데, 자, 다시 우리 중국 증시 이야기 조금 더 나눠볼게요. 그 중국 증시는 우리 그 서킷 브레이커라 그러잖아요. 과도한 급등락을 막는 그 제도, 그게 없다면서요. 그러면 중국 정부는 증시 폭락에 어떻게 대처합니까?
네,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서킷 브레이크는 없지만 상하 등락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 때문에 자동적으로 어느 정도 만회가 되고요.
네.
또 중국 정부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는, 아, 시장의 연기금을 통한 주식 순매수 원칙, 그리고 공매도 금지와 같은 지시를 내릴 수가 있고요. 아, 또한 앞으로 증시 안정기금을, 어, 과거에도 만들었지만 이번에도 만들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
아, 무제한 주식을 좀 사들이면서, 아, 시장 안정에 영, 그 저기 안전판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정책적으로, 어, 지-, 지금 기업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아, 이 때문에 기업 발표 시즌도 좀 더 늦춰질 가능성이 크고요.
음.
또 상장 기업에 대한 법인세 감면뿐만 아니라, 아, 다양한 그 금융 정책적인 측면에서 지원을 해주겠지만, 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소비 유치, 아, 생산망 전환에 따른 대혼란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어, 그 효과를 발휘하기에는, 아, 상당히 좀 시간이 더 걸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중국이 이백오, 이백오 조요? 와, 이백오 조를 투입하겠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를 막기 위해. 이 규모도 규모지만 이 이백오 조라는 돈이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투입될지 또 어떤 효과를 거둘지 전 사실 그림이 잘 안 그려지거든요.
네, 지금 중국 정부 같은 경우는 정책 총동원령을 내려서 어, 과거 그 이천팔 년도 리먼 쇼크 이후에 내놨던 사조 위엔의 경기 부양책과 같은 정책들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데요.
음.
앞으로도 기업과 관련해서는 다양한 조치들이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아, 이번에 이백오조 원의 돈을 투입하겠다고 했는데요. 이는 앞으로 어, 가장 중요시되는 게 사 퍼센트까지 성장이 둔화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의 공포 심리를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어, 고용을 많이 창출하고 있는 엔터테인먼트라든지 그리고 뭐 다양한 외식 산업들과 관련해서 자금 지원을 해주기 위한 효과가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뭐 공포 심리가 워낙 확산이 되고 있고요. 또 운전 자금을 지원해주고 있지만 외출 자제로 인해서 중국은 뭐 테마파크도 지금 그 휴, 아, 그 상당히 길어지고 있고요.
그렇겠죠. 네.
외식 체임 지역 같은 경우는 방문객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그 자금 지원만으로는 경기를 부양시키기에는 좀 한계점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음, 음. 아, 지금 그 제가 중국 사람이면 <laughs> 대표님 인터뷰 들으면서 등골이 서늘해지는 거는 당연하고 정말 땀이 삐질삐질 날 정도로 이 여파가 엄청난 건데 혹시 조금 구체적인 그런 수치가 나와, 나왔을 거예요. 예를 들어 중국 산업별 영향 분석이라든지 내수가 좀 얼마나 위축됐는지 아직 그런 발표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죠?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일월, 이월 그 경제 지표를 발표를 하지 않고요. 일, 이월을 한꺼번에 묶어서 삼월 한 십 일 전후에 그 발표를 하게 됩니다.
네.
아, 구체적인 수치는 나오지는 않는데요.
음.
문제는 중국에서 가장 중심이 될 수 있는 기업들을 보면 어느 정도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대만의 폭스콘 같은 경우에는 어, 우한뿐만 아니라 뭐 상하이, 강소성, 광둥성에서 아이폰을 비롯해서 아이패드, 평면 티비, 그리고 노트북을 생산하는데 뭐 공급망 차질로 인해서 언제 공장이 가동할지 모르는 상황이 됐다고 하고요.
네. 음.
화웨이, 샤오미 같은 경우에도 중국을 이끄는 대표적인 아이티 기업인데 생산 공장의 그 차질로 발생이 되면서 우리나라 전자부품 수요, 어, 그 수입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현상들이 다른 대도시로 확산이 되고 있고요. 아, 중국의 그 대도시에 보면은 어, 지하철망이 상당히 잘 갖춰져 있는데 외출 기피 현상으로 인해서 거의 비고 있고요.
네.
또 중심 지역 그 번화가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소비라든지 뭐 생산 이런 것을 생산할 단계는 생각할 단계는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음, 음.
사람 사는 곳에 사람이 없다는 것처럼 무섭고 스산한 게 없거든요. 저도 그 우한 현지 나온 영상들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고 슬프더라고요. 정말 지금 이 중국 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또 우리가 안타까운 거 하나는 이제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사실은 미국, 중국, 우리나라까지 작년에 좀 힘들었잖아요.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미중 무역 분쟁 지금 이제 일 차 서명을 한 상황이고 어, 일 차 서명한 게 아무런 효과가 없을까요? 뭐 나아지는 게 전혀 없을까요? 이 신종 코로나 여파 때문에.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앞으로 그, 그 일 차 무역 협상을 통해서 한 삼백오십억 달러 정도로 추가적으로 사기로 했는데요. 아, 문제는 중국에서 수입 절차가 지금 진행되기 상당히 어렵다는 점, 그리고 또 수요도 줄기 때문에 이 약속은 지킬 수 없을 거로 보여지고요.
음.
아, 특히 삼십 일간의 행동 계획까지도 미국이 약속하면서, 어, 지적재산권 보호라든지, 아, 다양한 미국 기업들에 대한, 아, 시장 개방을 그 약속을 했지만 지금 당장, 어, 법률을 통과시켜야 될 지방의, 어, 양회가 개최가 지금 불가능하고요.
아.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삼월 오일 예정되고 있는 전대, 아, 그 전인대회라든지 정치협상회의라는 양회 개최도 불가능하게 됩니다.
음.
이렇게 되면 삼십 일간의 약속도 무위로 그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이와 관련해서는 절대 양보하지 않겠다고 밝혔고요. 또 그런 측면에서는 미중 간의 무역 협상과 관련된, 어, 앞으로 그 마찰이 좀 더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
음.
이렇게 보면은 그 올 상반기에 우리나라 방문이 약속되어 있던, 어, 시진핑 국가주석의 방문도 연기되면서 앞으로 중국과 관련된 그 여-, 여러 가지 비즈니스에도 차질이 빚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안타까워하냐면 사실 작년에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우리가 너무 힘들었잖아요. 근데 올해 주식시장도 괜찮았고 또 화해 모드였고 이래서 아 이제 좀 살아나겠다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너무 절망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 내부에서 이 중국 자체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우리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너무 좀 무거운 마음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 소장님 제가 아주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미국이 좀 상황이 이러니까 삼십 일 약속 안 지키는 거 좀 봐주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는 전염병 전문가 파견도 중국에 제한하고 이렇게 좀 제스처를 취하고 있잖아요. 좀 그런 움직임 없을까요?
국제적인 협조 같은 경우는 그 경찰 국가 그리고 세계의 그 가장 그 지원 국가로서의 역할은 다 하겠지만, 아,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당장 십일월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아, 미중 간의 무역 협상 그리고 미국 농민들의, 어, 대중국 그 수출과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중국이, 어, 성심을 다해서, 어, 받아들여야 된다는 점에서는 앞으로도 중국에 대한 압박이 계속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음. 아.
아무래도 이번 사태가 진정이 되면, 어, 중국을 방문하는 트럼프 대통령 제이 차 아, 무역 협의를 압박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중국 같은 경우는 내적으로 상당히 어렵고요.
음.
시진핑 국가 주석에 대한, 어, 지도력 그리고 현재 위기 통제와 관련된 능력에 대해서 아마 당내에서도 아무래도 검증하려 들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는 아마 위기에 지금 봉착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겠죠. 음. 네. 저희가 잠시 후 이 부 조변보감에서 이 리더의 덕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인데 사실 이런 위기 가운데 리더가 재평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진핑도 그렇고 트럼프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 기회를 그냥 두지는 않겠죠. 그 트럼프 같은 경우는 좀 위기를 오히려 중국의 위기를 본인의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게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뭐 미국 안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미국이 상당히 좀 기뻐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아이고야. <laughs> 네.
아무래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경찰 국가로서의 우뚝 서기 위해서 그동안에 굴기를 보여줘 왔는데 이번을 통해서 일대일로뿐만 아니라 중국의 꿈 그리고 우주 강국의 꿈이 아, 무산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는 앞으로 미국 중심의 어, 새로운 체제가 좀 더 형성이 되고 어, 보수, 강경 보수가 등장하면서 아무래도 국경 간의 어, 자유로운 이동도 제한을 받지 않을까 그 우려가 됩니다.
음. 네. 음, 명분이 확실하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중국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기존 전망보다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아질 수 있다라고 지금 전망을 어, 글로벌 신용평가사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에서 지금 보고서에서 냈어요. 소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저도 성장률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할 가능성이 큰데요. 아무래도 최상의 시나리오를 보더라도 이 분기 중반부터 그 이번 사태가 어, 해소 단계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요. 최악의 경우에는 삼 분기까지 갔을 경우에는 어, 국제 그 신용평가 기관들이 이야기했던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퍼센트 중국의 성장은 둔화되는 것은 불가피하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대중국 수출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어, 보통 미국이, 아, 중국이 성장률이 일 퍼센트 포인트 떨어지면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기 때문에 올해 우리 정부가 목표하는 이 점 사 퍼센트는 물론이고 마지노선인 이 퍼센트 성장도 사실상 어려워지지 않을까 가장 걱정되는 대목입니다.
음. 그러게요. 그래서 지금 우리 정부는 신종 코로나가 조기에 종식되지 않으면 이게 경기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고 결국 정부가 추경 편성 카드를 꺼내기 위해 군불을 지핀 것이다라는 분석이 있거든요. 지금 이런 이야기들을 슬슬 흘리는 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아무래도 현재 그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타격을 지금 입고 있고요. 또 시차를 두면서 중국 생산 기지를 갖고 있는 기업, 또 중국 부품을 쓰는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타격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제 문제는 법인세 감면이라든지 운전자금 지원, 아, 대출 금리를 낮춘다고 해서 수요가 살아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확실한 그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놔야 되는데요.
네.
자영업자가 가장 중시하는 건 은행 문턱을 낮추는 거. 특히 자영업자들은 자신의 부동산의 대부분의 그 담보를 걸어놨기 때문에 어, 부동산과 관련된 대출 규제를 좀 완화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요. 어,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 까다로운 그 여러 가지 그 사업 그 걸림돌 되는 이런 그 규정, 뭐 조례 이런 것들을 좀 그 풀어주는 경제 숨통을 트여주는 확실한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도, 네. 규제, 네. 음, 아, 부동산 관련 대출을 조금 문턱을 낮춰달라, 규제 완화해달라. 사실 이거는 문재인 정부와는 좀 반대되는 얘기라서 문재인 정부가 지금 이 현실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대응할지 또 요것도 주목되네요. 아, 오늘 아무튼 소장님 조금 마음이 무겁지만 다음번에 모실 때는 우리가 이렇게 전망했지만 그래도 좀 나았다라는 <laughs> 얘기를 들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장님.
예, 감사합니다.
모든 인쇄 가능한.